아, 너무 하기 싫다. <laughs>
I miss you so much. I'm sending tons of kisses.
You were right.
그래, 내가 맞았어.
I did lie to you.
그래, 너 거짓말했어.
I shouldn't have.
너 거짓말했어.
All I can say is that if you get this, stay away.
여러분 잠깐만요. 신경 끄라고 했는데 신경 끄면은 엔딩 아닌가?
어림없는 소리.
아우 졸라 하기 싫어. 아우 졸라 하기 싫어. <laughs> 아니 이런데 차 박아놓고 왜 들어가겠다고. 아우 <laughs> 잠깐만, 이거 진짜 너무하다 이거. 님들 이거 꼭 해봐야 돼.
너나 잘하세요.
<laughs> 야 미쳤어 게임. 아니 이걸 가래 나보고. <laughs> 아 미쳤어 이거. 아우 졸라. 아우 야, 아우 씨. <laughs> 아우 입에 다 들어오는 것 같아 날파리들 미친놈들. 아우. 아 내가 이거 잠깐 벗고 싶어서 그런 게 잘 나오고 있지? 아 잘 나오고 있죠? 아니, 확인하려고 한 번씩 벗는 거야. 아니 진짜로 확인하려고 보는 거야. 신경 꺼도 돼? 괜찮아? 잘 나오고 있어? 아 열어야 돼 이거? 어우. 아 이런 분들 왜 들어가 진짜. 아 나 이거 진짜 말도 안 돼. 아우 아우 진짜 사실적이야. 개 같네 그냥. 게임을 왜 이따구로 만들어가지고. 아, 아, 씨발. 아 미친 것 같아 이거. 오! 놀래키지 마라. 어디로 가야 돼? 저기 까마귀 있는데? 오! 뭐하는데 애들? 아 왜? 아! 아 너무 싫어. 와 이거 누가 봐도 들어가면 안 되는 곳을 들어갈라 하네. 아니 이런 데를 왜? 아우 나 진짜 어이가 아우 너 어두워 나 이제. 아니 이걸 들어간다고 진짜? 야 너무 안 보여 진짜 하나도 안 보여. 어! 어! 아 씨내가 빨리 켜 씨. 아. 어! 어, 왜, 뭔데, 버퍼링 뭔데, 이거. 어! 아! 아! 자, 열면 안 될 것 같아. 까마귀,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아, 나 땀나, 진짜 땀나. 아, 졸라. 어!
어? 아, 이걸 어떻게 가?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돼, 이거 가는 거는. 아씨, 졸라 힘들어. 아, 진짜 너무, 너무 힘들어. 와, 나 미치겠네 이거. 어우씨, 아우씨, 아우씨, 아우.
Make sure the sound is right this time. I don't want to repeat of it. Are we rolling?
날표의 나방인가?
All right, let's go.
아우씨, 입에 들어오는 것 같아. 개 같아, 씨. 아, 잠깐만, 이거 어떻게 봐요 이거.
Get out of the way.
아우, 아우, 왜 앞에서 껄쩍거려, 씨. 내가.
It's locked.
아우 씨, 돌았나봐 나방 새끼.
Andre?
왜?
Andre!
어, 어디 갔어 한 명? 어!
This is the last time I work with that guy.
야, 가자 그냥 집에.
I mean, producers?
집에 가자. 야, 한 명 없어졌는데 왜 계속 가? 아씨, 나올 것 같은데 뭐. 아, 너 나올 것 같아.
What the fuck was that?
야, 너가 먼저 가. 아, 네가 먼저 가. 네가 먼저 가라고. 어!
Andre? Where the fuck is he?
아씨. 아, 너 나온다. 나올 것 같아.
All right, new deal. We find Andre and we go.
네가 먼저 가.
I mean, fuck this show.
네가 먼저 가. 어?
You first.
왜 내가 먼저 가?
Need a nice hero shot of me coming down the ladder. What do you see? What is it?
몰라 새끼야 씨. 어, 뭐야? 안드레? 아! 어우 씨! 어우 씨! 아! 아! 어! 어! 빨리 꺼봐! 어! 야! 어! 어! 내려가야 돼요. 어! 어! 아! 뭐야? 뭔데요? 어! 너는 알고 있었지. 기억나. 너는 내가 기억하고 있었어. 어! 어! 아, 미쳐! 잠깐만. 아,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어! 어! 아! 아, 미친년이! 이년이! 어! 씨발! 아, 아파! 씨. 아우!
We're all dead here.
어지러운데 이거? 나 어디 있냐? 아, 나 여기 있냐? 나 여기 있냐? 야, 이거 그만하자. 아, 머리 딱, 야, 이거 귀 밑에 붙이고 해야겠는데? <laughs> 야, 이거 와, 장난 아니다. 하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할게요.